안녕하세요, 예꿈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번 주부터 다시 영상 예배로 드리게 됐어요. 너무 아쉽죠? 하루빨리 다시 현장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우리 같이 기도 열심히 해봐요. 우리 신나게 뿅뿅뿅 찬양하면서 8월 셋째 주 예배 시작할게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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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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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똑똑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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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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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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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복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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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마음에 쏙쏙 말씀 씨앗 심겨졌어요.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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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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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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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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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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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새싹이 뿅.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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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새싹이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뿅 뿅 뿅 뿅 뿅 뿅 많이 자라요. 뿅.
네, 너무 잘해줬어요. 두 번째로 찬양의 하나님 찬양할게요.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내 찬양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하나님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춤추며 찬양해. 발 구르며 쿵쿵쿵 쿵쿵쿵 찬양해 하나님, 찬양해 하나님. 온몸으로 찬양해. 온몸으로 찬양해.
네, 우리 이번에 최근에 새로 배운 하나님 형상, 나는 하나님 형상 찬양할게요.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에게 너무나 큰 하나님 사랑, 하나님 나를 불러 자녀 삼아 주셨네. 난 하나님 형상, 난 하나님의 것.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나의 삶 하나님을 닮아 거룩하게 하소서.
네, 다음으로 말씀할게요.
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마태복음 1장 23절 말씀.
아멘.
아멘.
우리 묵독송 드리고 싶어요 찬양할게요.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드리고 싶어요 온 마음 모아서 드리고 싶어요 사랑을 담아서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나의 삶 하나하나 꼭꼭 눌러서 드리고 싶어요 나의 주님께.
네, 우리 마지막 찬양으로 하나님의 보물 모두 신나게 일어나서 찬양할게요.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감사해요 나는야 하나님 작품 특별하게 빚어내신 하나님 작품 주께 드려 나는야 하나님 보물 특별하게 사용하신 하나님 보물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하나님께 영광 온 세상의 축복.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귀한 주일을 보낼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2주 동안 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얼른 이 상황에 대한 걱정을 안 하며 예꿈이들이 이 자리에 나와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세요. 또 요즘 부쩍 더워진 날씨 속에서 예꿈이들의 안전 부탁드립니다. 어떤 상황이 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항상 뒤에서 준비해 주시는 목사님과 선생님들께도 힘을 주세요. 영상으로 예배를 드립니다. 영상 예배를 드리는 예꿈이들에게도 많은 은혜 내려주세요. 마지막으로 목사님의 설교에 힘을 보태주셔서 예꿈이들이 예수님을 알아가고 믿음의 양식을 잘 쌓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사랑하는 예꿈이 친구들, 오늘 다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어요. 오늘은 약속대로 오신 예수님의 세 번째 시간으로 동방박사들이 예수님께 경배했어요 라는 이야기를 함께 나눌 거예요. 근데 우리 친구들, 우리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야기를 했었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 친구들 꼭 기억하고 집에서 예배드리고 건강하게 지내는 동안에도 우리 하나님이 늘 함께 하신다는 걸 기억하고 잘 지내다가 다시 만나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 먼저 같이 볼게요. 마태복음 말씀인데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유대인의 왕으로 나신 이가 어디 계시냐? 우리가 동방에서 그의 별을 보고 그에게 경배하러 왔노라 하니. 마태복음 2장 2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예꿈이들 예수님이 베들레헴에서 태어나신 이야기를 기억하나요? 그런데 그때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실 것을 미리 알고 멀리서 와서 예수님께 예배했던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누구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 있는 이 분들은 먼 동방 나라에서 별을 연구하던 박사들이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하늘에 있는 별들을 관찰하던 중에 하늘에 새롭게 나타난 큰 별이 반짝반짝 빛나는 것을 보았어요. 박사들은 생각했어요. 아니, 저렇게 밝게 빛나는 별이 있다니, 저건 분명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는 것을 알려주는 것이 분명해. 우리 저 별을 따라가 보자. 박사들은 새롭게 태어난 왕을 만나기 위해서 정성껏 선물을 준비해서 먼 길을 떠났어요. 그리고 그 큰 별을 따라서 예루살렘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지요. 여기는 유대를 다스리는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왕의 궁전이에요. 박사들은 예루살렘에 있는 헤롯 궁전을 찾아왔어요. 왕이시여, 저희는 동쪽에서 특별한 별을 따라온 박사들입니다. 혹시 이곳에 새로운 왕이 태어나시지 않았나요? 이 이야기를 들은 헤롯 왕은 굉장히 화가 났어요. 헤롯이 왕인데 새로운 왕이 태어났다라고 말했기 때문이죠. 헤롯은 성경을 잘 알고 있는 신하를 불렀고 새로운 왕이 태어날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라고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박사들에게 베들레헴에 가서 아기를 찾아보고 찾게 되거든 자기에게도 말해달라라고 명령을 했죠. 헤로데의 궁전을 떠나서 궁전 밖으로 나오자 다시 큰 별이 박사들에게 길을 알려주었어요. 드디어 그 큰 별은 베들레헴에 있는 마구간 위에 멈춰섰어요. 박사들이 소리쳤어요. 저길 봐! 별이 멈췄어. 이곳이 새로운 왕이 태어나신 곳인가 봐. 맞아요, 여러분. 이곳은 아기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에요. 아기 예수님을 만난 박사들은요, 그 예수님 앞에 엎드려서 예배를 드리고 준비해온 선물을 드렸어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 별을 따라서 먼 길을 따라왔던 이 똑똑한 박사들이 왜 마구간에서 태어나신 아기 예수님께 예배를 드리고 선물을 드렸을까요? 그것은 예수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는 왕이시라는 것을 박사들이 알았기 때문이에요. 우리 박사들만큼이나 똑똑한 우리 예꿈이 친구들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잘 알고 있죠. 그러면 우리가 왕이신 예수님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야 해요. 예배해야 해요. 사랑하는 우리 예꿈이 친구들, 예수님을 올바르게 알고 왕이신 예수님께 예배하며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멋진 박사들처럼 우리 예꿈이들도 그렇게 살아가는 멋진 예꿈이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해요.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우리 예꿈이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예수님께 예배했던 똑똑한 박사들처럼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고 우리와 함께 하신 것을 믿고 예수님께 예배하고 예수님을 즐거워하는 우리 모든 예꿈이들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세요. 함께 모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 예꿈이들 어느 곳에 있든지 하나님이 함께 해주셔서 하나님께 기뻐 예배하고 찬양할 때 하나님 기뻐 받아주시고 예꿈이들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늘 지켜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예꿈이 친구들 함께 우리 샬롬샬롬 노래하며 옆에 있는 엄마와 함께 인사 나눠볼게요. 샬롬 샬롬 인사해요. 곁에 있는 친구와 샬롬 샬롬 인사해요. 주님의 사랑이 가득하길. 자, 우리 다시 이렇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됐는데요. 지금은 2주 정도를 온라인 예배로 더 드리게 될 것 같아요. 이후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다시 만날 때까지 예꿈이들 다 건강하고 온라인 예배 꼭 잘 드리고 밴드에 올라오는 공지들도 부모님께서 잘 확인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우리 주기도문송으로 예배를 마무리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안녕.
안녕하세요, 예꿈이 친구들. 자, 목사님이 방금 말씀해 주신 거 잘 마음에 새기면서 다시 한번 기억해 볼게요. 여기 보세요. 우리가 새해 명절날, 설날이나 추석 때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서 예쁘게 옷 입고 어른들께 인사를, 절을 하죠. 그 의미는 무엇일까요? 네, 할머니, 할아버지, 엄마, 아빠를 어른으로서 높이면서 존경한다는 의미로 인사를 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는 한 분이 있어요. 이 세상 누구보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는 거예요. 그래서 늘 그분께 감사, 기도하고 하는 거 잊지 않죠? 자, 말씀을 통해서 알아볼게요. 집에 들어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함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마태복음 2장 21절 말씀이에요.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여기 보시면 베들레헴이라는 글씨가 있어요. 어디를 가란 뜻일까요? 마리아와 요셉이 아기 예수를 낳으러 나사렛을 떠나 베들레헴으로 갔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아주 허름한 마구간에서 태어났어요. 이 사람들은 누구일까요? 동방 박사들이에요. 먼 나라에서 예수님이 태어나실 걸 알아보고 하늘에서 반짝반짝이는 큰 별을 보고 예수님을 찾아 예루살렘에 왔어요. 그리고 궁전에 가서, 예루살렘 궁전에 가서 헤롯 왕에게 우리는 먼 동쪽 나라에서 특별한 별을 따라온 박사들입니다. 새로 태어나신 왕이 어디 계십니까? 하고 물었어요. 헤롯 왕은 깜짝 놀랐어요. 예루살렘 궁전에는 새로 태어난 아기가 없거든요. 헤롯은 성경을 잘 아는 사람들을 불러보았어요. 성경에 새로 태어난 왕이 어디에 태어났냐고 쓰여 있나요? 어디 있다겠죠? 베들레헴에 계세요. 자, 동방 박사들은 다시 한번 새로 태어난 아기 예수를 찾아 베들레헴까지 와서 마리아의 품 안에 있는 아기 예수님을 보고 말했어요. 아, 우리가 찾던 왕이 다시 여기 계시는군요 하고 가지고 온 향유와 황금과 몰약을 예수님께 드렸어요. 선물로 드렸어요. 동방 박사들은 예수님께 절을 하고 귀한 선물을 드리면서 왕이신 예수님을 높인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는 진짜 왕이세요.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자, 친구들 말씀 하나 기억하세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요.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요. 집에 각 가정에 있는 삼가 공과가 있죠? 이 공과를 찾아서 뜯어요. 뜯을 때는 조심조심 예수님을 높여요 공과와 여기 아기 예수님이 있는 요람까지 함께 뜯어서 보시면 여기에 붙여주세요 하는 풀칠이 있어요. 테이프나 아니면 풀칠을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고, 그 다음에 왕이신 예수님을 높일 때 또 한 가지 악기가 있으면 좋겠죠? 악기 한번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이 있었는데 깜빡했어요. 알려줄 거예요. 자, 빨대를 작은 크기로 잘라서 모아 붙이면 됩니다. 여기 양면 테이프를 붙이고 이렇게 붙여주세요. 그리고 아이스크림 빨대나 아니면 요플레 컵, 숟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짜잔 손으로 뒷면으로 해서 잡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을 사랑해요. 알죠? 찬양이 기억이 안 나요. 어떤 게 있을까요? 친구들, 예꿈이 친구들이 기억하는 찬양을 틀어놓고 악기로 하면서 불러보세요. 자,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이번 한 주간도 친구들이 꼭 기억해야 될 말씀, 왕이신 예수님을 높여요. 꼭 기억하시고, 자, 기도해요. 믿음, 소망, 사랑. 하나님, 예수님은 우리를 다스리는 왕이심을 알았어요. 언제나 왕이신 예수님을 높이며 살아가도록 도와주세요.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지켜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